안녕하세요 여러분. 유튜브와 연극 활동을 하고 있는 배우 이소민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분이 있는데요. 수강생 십만 명 이상의 선택, 토익 교재만 스물세 권 출간, 토익 교재 이십만 권 이상을 판매한 저자, 토익 스타 강사 초초 강추 강진호 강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음, 토익은 문법이 필요 없다? 강진호 강사 수업을 들어본 학생이라면 가장 많이 들어본 말이라고 하는데요. 우리가 어릴 때 국문법을 따로 배우지 않았듯이 영어 역시 문법 위주의 수업은 배제하고 독해 위주의 수업을 지향해서 단기간에 구백 점 이상을 쉽게 획득하는 학생들이 많다고 합니다. 왜 문법이 필요 없을까요? 또한 왜 이 하나의 기조로 한 달 천오백 명 이상이 수강을 하고 있을까요? 이전의 토익 강의와는 확연히 다르다는 강진호 강사만의 수업 비법 궁금하지 않으십니까? 토익 점수로 힘들어하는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그 강의, 초초 강추 토익 강진호 강사를 초초 강추합니다.